고난도 1번 함수 f가 그림과 같을 때 fx 곱하기 f의 x-k가 x는 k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모든 상수 k의 합을 구하시오. 자, 여기 f의 x-k는 fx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k만큼 이동한 그래프입니다. 만약에 k가 0이면 얘가 우리 뭐 별표라고 한다면 별표는 fx 곱하기 f의 x 이렇게 되겠죠. K가 0이라면 k가 0일 때 x는 0에서 그럼 연속인지를 봐야 되는데, 이때 x는 0에서 연속인가? 에서 연속인지를 체크하려면 0 대입하면 f의 0 곱하기 f의 0 이 값이랑 x가 0에서의 좌극한, 그 다음에 0에서의 우극한, 이 모두가 다 같아야겠죠. 자, f0은 0이니까 여기는 곱하면 0일 거고요. 0에서의 좌극한은 1. 자, 그러니까 얘도 1이고 얘도 1이니까 곱해서 1. 그 다음에 0에서의 우극한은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니까 0, 얘도 0, 얘도 0이니까 곱하면 0이 되겠죠. 자, 이 부분이 지금 같지 않으므로 0에서는 연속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k는 적어도 0은 아니겠네요. 자, 그러면 k가 0이 아닌 경우를 생각해 보면 k가 만약에 0이 아니라면, 자, 별표가 fx 곱하기 f의 x-k가 x는 k에서 연속인지를 체크하면 되겠죠. 그럼 마찬가지로 k를 대입하면 f의 k, 여기다가 k 대입하면 k 빼기 k는 0, f의 0 이 값이랑 k의 좌극한 x는 k 마이너스 fx f의 x-k 이 값이랑 주어진 식의 k에서의 우극한 k 플러스 fx 곱하기 f의 x 마이너스 k, 이 모두가 다 같아야겠습니다. 일단은 f0이 0이니까 이 값이 0이므로 뭐 맨 왼쪽은 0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 k가 x가 k 마이너스라면은 이 값은 0보다 작은 값이겠네요. x 마이너스 k는 0에 가까워지겠죠. 자, 여기서 x가 k 마이너스라면 양변에 k만큼을 빼주면 x 마이너스 k 값은 k 마이너스인데 거기에 k를 빼주면 이 k가 아니라 0이 되겠네요. 네. 그러면 0에서의 좌극한을 보면 되겠습니다. 0에서의 좌극한은 1이고 그 다음에 k가 0이 아니라고 그랬으니까 fx는 지금 0에서만 불연속이고 0이 아닌 지점에서는 연속이니까 만약에 k가 여기 있다면 k의 좌극한은 k일 때 함수값이랑 같아지겠죠. 즉 다시 말하면 얘는 fk가 되겠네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x가 k 우극한 k보다 조금 큰 값으로서 k에 가까워진다면 x-k는 0보다는 큰 값으로서 0에 가까워집니다. 0에서의 우극한을 보면 되겠고 그 값은 0이 되겠죠. 이 값은 0이고요. 자, 여기서도 x가 k에 가까워질 때 k는 0이 아니라고 했으므로 k에서의 극한값이랑 k에서의 함수값이 같아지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어차피 0이니까 볼 필요 없고 이 부분만 보면 되겠네요. 그러면 fk가 0이라야 여기도 성립하고 여기도 성립하겠네요. fk가 0이란 얘기는 지금 그래프를 보니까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 0, 그 다음에 2일 때 함수값 0이니까 마이너스 1과 2가 될 수 있겠네요. 아까 k는 0이 아니라고 그랬으니까 이 점은 제외하고 마이너스 1과 2를 더해주면 답은 4번의 1입니다. 2번 실수 k에 대하여 원과 직선이 만나는 점의 개수를 fk라고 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고르시오. 우리 원과 직선이 접하는 경우 판별식을 써도 좋고 원점에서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 공식과 반지름 비교해도 되겠죠. 지금 원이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루트 2인 원입니다. 반지름이 루트 2인 이때 기울기가 1인 직선이네요. 기울기가 1인 직선이 접할 때는 이렇게 혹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뭐 기울기가 1인 접선의 방정식을 사용해도 되겠네요. 자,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r, r은 루트 2, r 루트 m제곱 플러스 1 하면은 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곱하기 루트 2니까 2가 됩니다. 즉 위쪽의 직선은 x 플러스 2가 되겠고 밑에 직선은 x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K는 y절편 값에 해당하니까 k가 만약에 마이너스 2보다 작으면 그래프가 뭐 이렇게 그려지겠네요. K가 마이너스 2보다 작으면 만나는 점의 개수는 0개입니다. 0. K가 만약에 마이너스 2가 되면은 접하는 순간이니까 교점의 개수 1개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다면은 뭐 이런 식으로 지날 테니까 교점이 2개가 되겠죠. K가 2인 경우는 이렇게 접하는 경우니까 교점의 개수 1개, K가 2보다 크다면 교점의 개수는 없습니다. 얘가 FK가 되겠죠. 얘를 그래프로 그려본다면 마이너스 2, 2 해서 지금 마이너스 2보다 작다면 함수값이 0이 되겠네요. 0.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일 때 1, 마이너스 2와 2 사이일 때 2, 그 다음에 2일 때 1, 2보다 크면 0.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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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는 다 비어있네요. 자, 그러면 문제를 풀어봅시다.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그러니까 2의 좌극한을 생각해보면, 자, 함수값은, 극한값은 2 맞습니다. 기역은 맞고요. 그 다음에 니은이 의미하는 건 XK가 A로 갈 때의 극한값과 함수값이 다르다는 얘기는 불연속인 점의 개수를 말하는 거죠. 불연속인 점의 개수는 두 개이다. 네, 마이너스 2와 플러스 2 두 개니까 니은번도 맞고요. 그 다음에 디귿번은 y는 k 플러스 2에 곱하기 fk는 마이너스 2에서 연속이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2에서 함수값, 마이너스 2 함수값은 마이너스 2 더하기 2, 그 다음에 f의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2에서의 좌극한 K로 해야겠네요. K가 마이너스 2 좌극한 K 플러스 2 FK. 자, 이 값이랑 마이너스 2에서의 우극한 K 플러스 2 FK. 자, 그러면 어차피 이 부분이 K가 마이너스 2의 좌극한이든 우극한이든 0으로 수렴하겠네요. 자, 이 부분이 0으로 갈 테니까 지금 여기랑 여기는 다 0이 나오겠죠. 여기도 마찬가지 0이니까 등호가 다 성립되어서 디귿번도 맞음으로 답은 5번입니다. 3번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는 f의 x 더하기 2다. 최소한 2를 주기로 반복돼서 그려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주기가 1일 수도 있고 2분의 1일 수도 있는데 일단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 구간 마이너스 1 이상 1 미만에서 이 폭이 2가 되겠죠. 그 구간 내에서 마이너스 1 이상 0 미만일 때는 1차 함수, 0 이상 1 미만에서는 2차 함수. 모든 실수에서 연속일 때 AB의 합을 구하시오. 예를 들어서 지금 마이너스 1 이상 1 미만에서만 그래프를 그려본다면 마이너스 1, 1 요 사이에서만 그려보겠습니다. 직선이니까 대강 이런 식으로 그려보겠습니다. 마이너스 1 이상 1 미만. 자, 그리고 0 이상 1 미만 이쪽에서는 2차 함수인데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라고 그랬으니까 이 점을 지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점을 지날 수밖에 없고 그래프가 대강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저는 한번 문제를 풀어봤으니까 대강 이렇게 그린 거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이렇게 그려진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지금 가조건에 의하면 fx와 fx 플러스 2가 같다는 얘기는 지금 마이너스 1에서의 함수값은 마이너스 1에서의 함수값은 등호가 여기 들어가 있으므로 마이너스 1 플러스 a가 됩니다. 여기서의 함수값이 마이너스 1 플러스 a가 되는데, 그러면 f의 1은 지금 여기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f의 마이너스 1과 f의 1이 같아지겠죠. 이 값도 마이너스 1 플러스 a가 돼야 됩니다. 1에서의 함수값은 정확히 마이너스 1 플러스 a로서 서로 함수값이 같아지겠죠. 여기가 마이너스 1 플러스 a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 점을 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2차 함수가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수밖에 없겠죠. 자, 이를 이해했으면 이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연속이기 위해서는 일단 0에서 연속이라야 하죠. 0에서의 좌극한, 우극한 같아야 합니다. 아까 0에서의 함수값은 대입하면 a가 나올 거고요. 0에서의 좌극한은 여기다가 x0으로 보내주면 되니까 사실은 그냥 0에서의 함수값이랑 같아지겠죠. X 플러스 a 해주면, 잠깐만, 여기 0에서의 함수값은 여기서 생각하는 거죠. 0에서의 함수값은 0 대입하면 b가 되겠네요. 여기가 b가 될 거고, 0에서의 좌극한은 여기다가 0에서의 극한 생각하면 되니까 이렇게 계산해보면 이거 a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0에서의 우극한은 여기 2차 함수의 우극한이니까 뭐 b가 되어서 결국엔 a와 b가 같다라는 결과가 나오겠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여기 2차 함수의 1에서의 우극한을 생각하면 여기 마이너스 1에서의 함수값이랑 같아져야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반복적으로 그려지고 모든 실수에서 연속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x가 1로 갈 때의 좌극한 ax제곱 플러스 b, 이 값이 아까 마이너스 1에서의 우극한인 마이너스 1 플러스 a와 같아져야겠네요. 이거 마이너스 1 그냥 대입해도 되겠죠. 대입하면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1 플러스 a가 되니까 b가 마이너스 1 나오네요. B가 마이너스 1이니까 a도 마이너스 1이 되어서 두 값을 더하면 답은 1번의 마이너스 2입니다.